귀여운 USB 메모리 리뷰, 헬로키티, 라이언, 짱구 캐릭터의 대용량 플래시 메모리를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속도와 넉넉한 2TB 용량으로 데이터를 빠르게 저장하세요. 귀여운 디자인의 LOKELO USB 는 핸드폰, 컴퓨터 어디든 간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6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헬로키티 입체 피규어 USB 메모리 128GB. 사랑스러운 헬로키티가 당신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귀여운 디자인과 넉넉한 저장 공간으로 소중한 자료를 간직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라이언 피규어와 함께하는 64GB USB. 귀여운 라이언이 담긴 특별한 USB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선물용으로도 좋고 학생들에게도 유용한 아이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짱구 피규어 USB 메모리 16GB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깜찍한 짱구가 여러분의 데이터를 안전하게 지켜줄 거예요. 지금 바로 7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깜찍한 디자인의 샌디스크 USB 드라이브 10개 세트를 44,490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16GB 용량으로 자료 보관 걱정 없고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다.